코너 속의 코너로 콩 없는 콩까지 마피아. 세 분 중에 한 분이 마피아, 삼 인 마피아로 이제 쪽지는 뽑았거든요.
아,
네.
자, 지금 뭐 지시어도 없고 아무 근거도 없이 촉으로만 마피아 게임 만렙인 세 분이 한번 최후의 선택을 한번 해보시죠.
음.
마피아를 광고 듣고 와서 잡아내겠습니다.
너지?
아.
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
아, 너네.
아,
시민님.
진짜. 치킨 먹자.
시민님.
언니야.
자, 저희 바로 들어갈게요.
대박이다, 진짜.
아,
아, 누구야? 나 치킨 진짜 먹고 싶은데.
어, 갑니다.
응, 응, 응. 어떠세요? 누구 같아요?
예?
마피아?
야, 나 진짜 아니야, 근데.
나 치킨 진짜 먹고 싶어, 언니.
어, 나랑 먹자. 내가 받을게. 우리, 너, 우리 둘이
어.
<laughs> 마피아, 나 마피아, 나.
받으면 되잖아.
언니야, 언니야. 진짜 언니야.
나 아니라니까? 내 거 줄게, 너한테.
어, 진짜?
받으면. 어, 너 두 개 먹을
그럼 나 얘, 얘
아, 그,
수 있어.
선택해?
그, 그, 그런 딜은 안 돼요.
맞아.
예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잠깐만.
야, 몰래 줄게.
몰래.
<laughs> 원래.
자, 갑니다.
아, 누구야?
언니가 아닌 이유에 대해서 말해봐.
나 아니라니까. 내가 왜, 나, 왜 나 같은데. 말을 해봐.
그냥 언니의 모든 행동과 눈빛과 말투가 그래.
말투가 그래, 어?
언니가 마피아가 아닌 이유.
아, 나 진짜 아니야.
응. 말 설명해봐.
난 그냥 치킨이 먹고 싶어.
음,
<laughs>
난 뭔가 처음엔 수정 언니 같았거든?
어허.
나 너야.
No.
근데 수정 언니가 딱 언니를 꼽자마자 언니 같았어.
Not me.
나는 너야.
그 뒤부터 뭐 언니의 모든 행동이 언니 마피아였어.
어.
와, 몰아가네.
지난번 오셨을 때도 예인 씨가 지혜 씨를 잡는데 큰 역할을 하셨죠.
그렇습니다.
예.
와, 이거 몰아갔네.
지금 수정 씨는 약간 빠져서 누구로 지금 생각하시는 거죠?
제 생각엔 이에요.
네.
아니야.
제, 지혜 씨.
야, 사람들도 다 예인이래잖아.
예. 아, 진짜?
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
아, 나 또 흔들리네.
아니야, 언니, 언니, 진짜 아니야. 내가 만약에 마피아잖아? 그러면 내가 언니한테 치킨 그거 보내줄게.
우리 셋 다 시민이라고 쓴 거 아니죠?
딜, 딜 안, 딜 안 됩니다.
쿠폰 보내줄게.
아, 대체 누구야?
자!
셋 다 시민이라고 쓴 거 아니죠?
자. 그러면 최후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
있어요, 한 명이?
하나, 둘, 셋 하면 이름을 외치면서 손가락으로 가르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진짜 아니야, 나. 왜, 그럼 왜 난데?
어.
그냥 너 같아.
와, 이 둘 뭐야?
아, 진짜 아니라니까. 아.
지혜 씨가 두 표.
나 진짜 아니야.
이랬는데 진짜 수정 언니면, 이랬는데 진짜 수정 언니면 진짜 소름이다, 진짜.
<laughs>
지혜 씨는 예인 씨가 가르쳐. 어?
아니야.
잠깐만.
얘인가 봐.
아, 봐, 봐, 봐. 언니, 나 진짜,
봐봐, 나 진짜 아니야.
어, 잠깐만.
진짜 아니야.
<laughs> 알겠어.
자.
난 그럼 지연이 뽑게.
어, 자,
와, 야.
아, 잠깐!
그러면.
아, 잠깐만, 언니! 나 언니!
아,
알겠어, 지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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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이,
진짜 맞아.
얘 이거, 이거, 시민은 물에 빠집니다.
지연이, 지연이, 지연이.
자, 지혜 씨.
내가!
지혜 씨 정체를 밝혀주세요.
아,
이거 지연이 거예요.
시민이라니까.
아, 수정 씨가 엽니다.
마피아. 마피아, 나 잡았다, 잡았다.
정체는!
치킨 먹는다, 치킨 먹는다!
마피아! <laughs> 야, 이거 대단하네요, 진짜.
아, 이거 좀만, 좀만 더 하면 둘 다 왔을 수 있는데, 아.
와.
아, 진짜 언니, 좀만 더 하면 속아플 뻔했어요.
아니, 저희, 저희 배텐에는 지혜 씨가 역대 최강자로 기록돼 있는데, 러블리즈에서는 본인이 최약 체력을 했던 게 진짜 사실이네요.
아, 아, 없어요.
와, 무섭다.
<laughs> 너 근데 이번 거는 진짜 좀 소름이었던 게 우리
아,
어.
뭐 안 했잖아.
그니까.
그러니까.
응.
대단하네.
아니, 그니까 언니 약간 버벅댔어, 약간.
근데 맞췄어.
약간 버벅,
한 번.
어.
그걸 봤다.
어, 여덟 번 잘했고, 어.
한 번, 약간 딱 이렇게 느낌이 있었어.
아.
자.
역시, 아, 고란나비의 천적이시고, 수정 씨도 역시 마피아를 잡아내는 것도 촉이.
진짜 잘해요.
예. 와, 여러분 한번 이 짧은 시간에 보여드렸으면 러블리즈가 마피아 게임 얼마나 막강한지.